앵앵, 앵앵, 그렇죠. 앵앵, 앵앵. 그렇죠. 브레이크. 그렇죠. 앵앵, 앵앵. 앵앵, 한 번 더. 그렇죠. 잔탄 좋다. 약간만 가슴으로 하면 좀 좋아요. 가슴 쪽으로 오면은 좀 더 잘 돼요. 왜냐면 가슴 쪽으로 하면은 좋은 게, 뭐랄까, 혈액순환 좋아요. <laughs> 너무 손 내려가는 거 가지고 <clears throat> 경기장 갔는데 그 땅에다 있으면은 안 보이잖아요. 이거 치울까요? 이거 여기다 할까? 네. 치울게요. 여기다 이렇게. 자, 너무 한쪽으로 너무 저거 다. 그렇지! Nice shot! Nice! 그렇죠! 나이스! 아니, 너무 브레이크를 너무 의무적으로 브레이크 할 필요 없어요. 의무적으로 안 해도 차가 알아서 써요, 알아서. 예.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그렇죠! 오케이. 의무적으로 안 해도 돼요. 브레이크를 살짝 쳐야 돼요, 살짝만. 만세 한번 해요, 만세. 그렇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좋았어, 좋았어. 그렇지! 오케이. 바로 선수가 되는 거야, 선수가. 아, 좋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일부러 브레이크 안 잡아도 돼요. 지금 의무적으로 잡은데 의무적으로 안 잡아도 돼요. 안 잡아도 돼요. 브레이크 잡으세요. 쭉! Cross hump 괜찮아, 괜찮아. 뭐 못 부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손가락 키우는 거예요, 이거. 그렇죠. 브레이크 잡고. 쭉, 쭉, 쭉. 그렇지! 오케이. 소리도 안 나고 좋습니다. <clears throat> 브레이크. 그렇지. 브레이크 잡으면서 코너 타면서. 그렇죠. 그렇고. 오케이. 좋습니다. 브레이크 잡고. 그렇지.
그리고 흰색 선만 쫓아가면 돼. 흰색 선만요. 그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좋습니다. 와, 경기장 있으면 바로 시합 뛰시겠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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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스럽게, 그렇지, 쭉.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와, 소리 하나도 안 나. 예. 변속기 되게 좋은 거니까 빡빡 당겨도 돼요. 와, 옆으로도 잘 잡죠, 자세. 그죠, 자세가 딱 잡죠, 자기가. 와. 오, 좋습니다. 그렇지! 좋습니다. 오케이. 딱 느낌이 와. 0.1초 전에 딱 느낌이 와. 0.1초나 0.5초 전에 딱 느낌이 와요. 점프 잘할 것 같다. 그렇지! 방금 잘했어요. 그렇지! 좋아요. 오케이. 오, 좋아. 남이도 따고. 좋습니다. 그렇지! 오케이. 그만! 오케이.
이 점프가 쉽네요, 이게.
그러니까는 좋잖아요. 완전 좋죠.
그거보다 훨씬 쉽네.
그러니까요. 완전 좋다니까, 이게. 아. 여러분들, 서펜트입니다, 서펜트. 바디 한번 느껴보죠. 뭐 떨어지거나 뭐 자리 바뀌거나 그런 거 없겠죠? 자. 아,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팬도 달려있고요. 예. 지금 완벽합니다. 지금 완전, 지금 이 세팅한 게 지금 완벽하게 세팅했어요, 지금요. 쇼크도 그렇고, 지금, 야, 고양이. 삐 못 빠졌다고, 이거는 삐삐는 뺐어, 삐삐. 그리고 배터리 충전 얼마 하진 않았는데, 배터리 여러분 꽂기 되게 쉽게끔, 지금 뭐냐, X5000 했어, X5000. 띠용. X5000. 바로 빼기 좋아요, X5000. 배터리는 이제 X5000이 짱이죠, 여러분들. 예, 사실 이 광고는 X5000 때문에 광고한 거예요. <laughs> 예, 서펜트도 좋지만 X5000 광고. <laughs> 네. 네, 여러분들 PPL 오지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조종기는 GT3B, 여러분 또 GT3B랑 또 궁합이 더 잘 맞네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지금은 여러분들 중간에 뭐 효과음도 안 넣고 그냥 할 거예요. 그냥 할게요, 여러분들. 오케이, 최고입니다. 예, 광고 X5000 광고. X5000이 진짜 배터리가 그냥 들어가요. 그냥 딱 들어가서 딱 집어넣으면 돼요. 여기 살짝 깎아냈거든요. 진짜 여러분들, 야, 궁합이라는 게 제가 이제 심의를 기울였습니다. 보통 세팅이 30분에서 뭐 4, 50분 끝나는데 얘는 야, 뭐 세팅을 거의 한 2시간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만큼 예, 단디해서 된 거 아닙니까?
이거 한 손 안 되는데, <laughs> 잠깐만, 아, 됐다. 한 손! 와, 짝짝, 예, 한 손으로 했어요, 한 손으로. 나중에 LED 같은 것도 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다가 배터리 끼고, 이제, 불사신 제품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사이즈 이만하니까요, 선생님들. 1대8 사이즈 얼마나냐, 이만합니다. 자, 챔피언 버전, 예. 배터리도 일부러 잭도 이걸로 바꿨어요. X90으로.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서펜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쓰리바 신공. 띠용. 남자는 쓰리바죠? 예.